예, 존경하는 50만 내외 국민 여러분, 남해군수 장충남입니다. 오늘 드디어 남해 미래 100년 대계의 베이스캠프가 될 신청사 당선작을 공식 선정하게 되어 무척 뜻깊습니다. 남해군 청사 신축 추진 역사는 1990년 후반부터 꾸준히 제기된 우리 군의 오랜 숙원 사업입니다. 1437년 세종 19년에 현 청사터에 동헌이 건립되었습니다. 1959년 지금의 군청사를 지었고 수차례의 증축과 리모델링을 거쳐 현재까지 사용하고 있습니다. 현 청사는 지은 지 60년이 넘어 전국에서 가장 오래된 청사입니다. 균열이 많이 생기고 비가 새는 등 노후가 심각합니다. 정밀안전진단 결과 재건축이 필요한 D등급을 받기도 했습니다. 청사를 새로 지어야 한다는 공감대는 1990년대 후반부터 형성되었습니다. 2001년 청사 건립을 위한 기금조례를 제정하였고 매년 일정 금액씩 모아 현재 675억 원이 적립되었습니다. 청사를 새로 짓기 위해 가장 큰 난관은 신축 부지를 결정하는 일이었습니다. 다들 청사를 새로 지어야 한다는 부분은 공감하면서도 쉽게 접근하기 어려운 오랜 숙원 사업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심도 있는 검증 과정과 숙의민주주의에 기반한 공론화는 신축부지 결정의 기본 바탕이어야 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2019년 9월 남해군 의회와 함께 현 청사 부지 확장 신축안을 최종 확정 발표했습니다. 공론화 과정에서 현 청사 부지 확장 신축안이 결정된 이유는 첫째, 읍내 생활경제권을 지속적으로 발전시켜야 할 필요성 때문이었습니다. 둘째, 민원인들의 편의성 증진을 위함이었습니다. 은행, 시장, 병원 등과 이동 연계성이 용이하고 남해읍 어디에서든 도보 접근이 가능하다는 점을 꼽았습니다. 셋째, 청사 이전에 따른 구도심의 공동화와 신청사 주변의 경제적 효과 없는 개발 우려를 동시에 고민해야 했습니다. 우리 주변 인근 지자체들만 보더라도 나홀로 청사로 남는 경우가 많습니다. 신청사 주변 활성화는 고사하고 오히려 도시의 지속적인 발전을 저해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넷째, 옛 동헌터라는 역사적 상징성과 군청이 585년을 이어 한 자리를 지켜온 데 대한 군민의 자긍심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 현 청사 부지를 확장해 신축하는 것으로 결정했습니다. 새로 지어지는 청사가 지금과 같은 모습이라면 당연히 이 자리에 있을 필요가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새로 지어지는 청사 주변은 차로를 확장하고 400여 대의 주차 공간을 갖추게 됩니다. 도보는 물론 차량 이동도 용이한 그야말로 도심 속의 공원이 탄생합니다. 경제적 효과가 불분명한 외곽 이전에 비해 남해읍 도심의 체계적이고 지속 가능한 발전을 담보하고 있습니다. 외곽 이전을 말씀하시는 그 뜻과 기대 효과까지도 모두 고려하면서 전국 최고의 신청사를 건립하겠습니다. 미래 100년 신청사 군민과 함께하겠습니다. 우선 청사 신축 타당성 조사 및 기본계획 수립 용역을 수행하여 행정안전부 산하 지방행정연구원에 타당성 조사를 신청하였습니다. 연구원에서는 우리 군이 2002년부터 조례를 제정해 청사 신축 준비를 했고 적립금을 비축해 놓은 등 청사 신축 의지가 상당히 높은 점을 참고하여 2020년 9월 타당성 조사 적합 판정을 하였습니다. 문화재 시굴조사는 작년 4월 군청 광장 내 조사를 하고 작년 12월 의회 및 민간 부지의 시굴조사를 하였는데 읍성의 흔적이 일부 발견되었지만 특별한 문화재 유구는 없었습니다. 설계 공모를 할 때도 설계 지침서에 남해 읍성과 조화로운 설계안을 제시할 것을 주문했고 남해 읍성의 일부 구간은 장기적으로 복원 과정을 거쳐 남해군의 정체성과 역사성을 함께 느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남해군 청사 신축 설계 공모 당선작 선정은 미래 100년 신청사를 완성하기 위한 기초를 다지는 일입니다. 2022년 1월 28일 우리 군은 주식회사 디엔비 건축사무소와 주식회사 신한종합건축사사무소가 함께 출품한 남해로 오시다를 청사 신축 설계공모 최종 당선작으로 선정하였습니다.
남해로 오시다라는 작품은 남해군 5개의 유인도에서 모티브를 얻었습니다. 남해 바다의 출렁이는 물결 형태로 남해군청의 아름다운 경관을 완성하고 권위적인 모습에서 벗어나 구도심의 올망졸망한 스케일을 반영한 형태입니다. 마을과 하나 되는 조화로움을 만들었습니다. 건물 사이의 마당은 구도심의 밀도를 해소하는 역할과 함께 마을과의 물리적인 경계를 없애고 주민들의 일상을 담아 모두가 함께할 수 있는 공존의 장소를 제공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남해군 청사는 단순하게 공무원들이 근무하는 사무소로서의 기능뿐만 아니라 우리 국민들이 소통을 하고 문화를 향유하고 휴식을 하면서 또 놀이터의 기능을 하는 복합적인 기능을 하게 됩니다. 또 나아가서 우리 남해로 찾아오시는 관광객들이 들릴 수 있는 청사가 될 것입니다. 이제 설계 공모 당선작 선정으로 우리 국민 모두가 그토록 원하던 신청사 밑그림이 나왔습니다. 심사전 설계 공모 전시공간에서 1월 19일부터 26일까지 국민투표 결과 1등을 한 작품이 심사위원회에서도 당선작으로 선정되었습니다. 올 한 해는 국민 여러분에게 설계안에 대한 설명과 의견 수렴 과정을 거쳐 설계 용역을 내실있게 준비하겠습니다. 2023년 2월 착공에서 2024년 말 준공을 목표로 일정에 차질이 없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함께 애써주시고 있는 남해군 동료 공무원 여러분 고맙습니다. 언제나처럼 국민 여러분을 믿고 국민 여러분과 함께 남해의 더 큰 번영을 이루어 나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코로나19의 장기화로 몸과 마음이 지쳐가고 있습니다. 내외 국민 여러분 모두 잘 이겨내시고 다 함께 건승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